사람은 미래지향적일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저 또한 이때 그걸 행함으로써 그나마 미래지향적임에 한 발짝 다가선 셈이기도 하고요. 그것은 바로 낫개역 맛집이라는 키워드에 저의 포스팅이 먼저 선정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가 2017년 10월인 걸 감안하면 부산 1호선 신설 구간이 낯설 때였죠. 물론 지금도 낯설겠습니다만 아무튼 그때 특정 키워드에서 설근악이 인기였는 것을 목적으로 방문했던 그곳의 이름은 다대동에 위치한 이가네 돼지국밥이라는 곳입니다. 특징이 있다면 별미가 닭계장이라는 사실. 메뉴판을 살펴봐도 어딜 살펴봐도 이곳은 돼지국밥 전문점이지만 별미가 닭계장이라 하니 선택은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신기한 건 보기와 다르게 뜨겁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육즙 가득한 만두를 먹을 때 정말 뜨거운 걸 그대로 넣는 거 즐기시는 분들에겐 별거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기에 느낌표 한번 찍은 것 같아요. 건더기만 젓가락으로 먹었을 뿐인데도 생각지 못해서 그런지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살짝 혀가 따끔한 상태여서 그런지 아니면 요리 스타일의 특성상 재료가 국물에 다 우러나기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재료의 맛은 은은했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국물의 맛은 좀 다채로웠겠죠. 맑은 듯하지만 너무 해맑지도 않은 그런 건 있었던 것 같기도 하니 말입니다. 아니면 말고요.
시간이요.
그래도 매콤하거나 알캐하지도 않은 순함을 가지고 있어서 소확행이었습니다.
미국 백악관 상황실에서는 북한 핵공격을 포함한 시나리오별 대북 군사 옵션이 논의됐다고 합니다. 백악관은 이런 사실을 이례적으로 공개하고 나섰습니다. 정효신 특파원입니다. 트럼프.